오, 우와, 친구들 안녕! 자, 지금 여기는 어딜까요? 오, 맞아요. 바로 동물 친구들을 만나러 왔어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는 동물 친구들을 직접 만나러 왔는데 어때요, 우리 친구들? 같이 갈 거죠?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재미있는 동물 세상으로 출발! 친구들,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동물이 뭐예요? 망망망! 강아지? 아니면 야옹. 고양이? 아니면 꿀꿀꿀꿀 돼지? <laughs> 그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이 있는데 한번 맞춰볼래요? 좋아요. 그럼 먼저 어, 이렇게 네 발로 걸어요. 그리고 눈썹은 이렇게 길고, 아, 그리고 등에는 이렇게 볼록 혹이 났어요. 자, 어떤 동물인지 아는 친구! 맞아요. 바로 낙타예요.
우린 사막에 살아. 우리는 먹은 걸 혹에 저장해. 그걸 이용해 힘을 얻어서 다른 음식을 찾아다닐 수 있지. 그리고 물을 마시면 그것도 보관해.
자, 그럼 지금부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낙타를 만나러 가봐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고고고고고고! 우와, 우와, 진짜 낙타예요. 오, 정말로 속눈썹이 길고 등에, 등에 혹도 있어요, 혹도. 우와, 아. 음. 네, 선생님, 지금 정말로 낙타를 보고 왔는데요. 낙타 속눈썹이 막 이렇게 길고 등에 막 혹도 있더라고요. 도대체 왜 그런 거예요?
네, 낙타는 먼지가 많이 부는 사막에 살기 때문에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속눈썹이 길어진 거고요. 그리고 또 영양분이 많지 않은 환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등에 있는 혹에다가 영양분을 저장하는 거예요.
자, 이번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만화 영화 속의 동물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 거예요. 덩치는 이렇게 큰데 동작은 슉슉슉슉슉 이렇게 날렵한 동물 친구는 맞아요. 바로 판다, 판다예요.
나는 대왕 판다야. 난 중국의 높은 산속에 살아. 우리는 많이 마시고 많이 먹어. 하루에 열네 시간 동안이나 먹기도 해. 이렇게 온종일 먹어야 대나무에서 영양분을 충분히 얻지. 아, 정말 여유롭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만화 영화처럼 정말 슉슉슉슉 재빠른지 함께 가보시죠. 판다는 이렇게 조용히 지내는 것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판다를 만나러 갈 때는 쉿, 시끄러운 소리를 내지 않도록 해요. 선생님, 판다는 원래 이렇게 느린 동물인가요? 만화 영화에서 보면 막 슉슉슉슉 이렇게 빠르던데.
네, 판다는 원래 다른 동물에 비해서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 달리는 모습을 보면 좀 빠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판다들이 이렇게 행동이 좀 느린 이유는 어, 판다들은 육식동물의 장 구조를 갖고 있어서 대나무를 먹긴 먹지만 소화를 잘 시키지 못합니다. 아, 그래서 어, 그렇게 얻은 에너지를 많이 쓰면 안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행동을 안 하려고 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우와, 정말 동물의 세계는 재미있고 신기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에 만날 동물 친구들은 이게 무슨 소리죠? 헉, 설마 사자? 맞아요. 바로 동물의 왕 사자.
사자들은 보통 아프리카 사바나에 살아. 아름다운 곳이지. 우린 함께 모여서 지내. 함께 모여 무리를 이루어서 살지. 이런 무리엔 암사자들과 새끼들, 한두 마리의 수사자가 있어.
어, 나도 사자 보고 싶은데 혼자 가긴 좀 무섭고. 아, 뭐 우리 친구들이 같이 가주면 막 기운 날 것 같은데. 어때요, 우리 친구들? 같이 가줄 거죠? 우와, 기운이 난다. 그럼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사자 만나러 갑시다.
우와, 참. <laughs> 오, 안녕. 오. 선생님, 제가 알기로는 사자는 밤에만 움직이는 동물로 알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낮에도 오, 활발하게 움직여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사자는 원래 밤을 좋아하는 동물이에요. 그래서 밤에 많이 활동을 하는 애들인데 이렇게 오늘같이 낮에 비가 오게 되면은 얘네들이 비를 맞고 추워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또 많이 배고파하기 때문에 이런 낮에도 활동상, 활동이 많을 때도 있답니다.
자, 오늘 함께한 동물 탐험 재밌었나요? 그래요. 이렇게 엄마 아빠와 함께 동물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동물 친구들을 만난다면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친구들, 안녕!